사랑하지 않는 걸 더 이상 붙잡을 순 없어. Oh yeah. 돌이킬 수 없는 말 되돌리기 너무 늦었어.
겉으론 좋은 척 네 맘을 속여봐도 사실은 난 아니야. You be never in my 너와 함께했던 날 이미 내 맘엔 없어. 우리 서로 몰랐을 때 그대로 돌아가.
변하지 않는 사랑 약속했던 시간 그런 일은 두 번 다시 없어. 나에게 이젠 없어. Yeah.
그게 또 행복했던 기억 지난 일은 너도 이제 잊어주길 바래. Yeah.
사랑하지 않는 날 더 이상 잡으려 하지 마. Oh yeah.
너의 맘이 어떤지 이제는 듣고 싶지 않아. Oh no.
겉으론 좋은 척 네 앞에 웃어봐도 사실은 난 아니야. All the time I lie. 사랑한다 했던 말 모두 거짓이었어. 우리 서로 몰랐던 때 그때로 돌아가.
변하지 않은 사랑 약속했던 시간 그런 일은 두 번 다시 없어. 나에게 이제 없어.
함께 걷던 그 길 또 행복했던 기억 지난 일은 너도 이젠 잊어주길 바래.
한때 나도 너를 사랑했지만 이런 내가 나쁜 남자란 걸 알고 있지만
모두 끝났어. 너란 사랑은 없어. Yeah. 다 같이 소리 질러. Yeah, okay.
Let's go.
없었어.
나에게 사랑은 없었던 거야. 너에게 사랑을 바라던 도착한 나의 전부이니 할 뿐이야. It's time to say goodbye. I'm ready for the lady. 사랑 사랑 이제 그 사랑도 지겨워. 모두 다 힘겨워. 이별이 반가워. You don't know what I want, you don't know what I mean. I'm a liar. Go.
두 번 다시 없어. 나에게 이제 없어.
함께 걷던 그 길,
어, 이제 날 놓아줘.
난 이런 너도 이제 잊어주길 바래.
사랑하지 마. 지난 일 너도 잊어주길 바랄게.
꼬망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무대 가운데로 좀 모실게요. 네.
네, 꼬망스 분들의 멋진 무대 잘 만나봤습니다. 그런데 무대에서는 약간 나쁜 남자 같았는데 또 프로필 영상에서는 박유천 씨처럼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박유천 씨 누구신가요?
아, 이거 반응이 안 좋은데 제가 어, 사실 착한 남자입니다.
아, 박유천 씨. 아, 근데 어떤 게 본 모습과 더 가까운가요?
당연히 부드러운 박유천 씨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아, 그러면 혹시 이쪽에 계신 분은 영웅 재중?
아, 아니요. 저는 시아준 씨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아준 씨하고는 약간 얼굴에서 약간 거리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점이 닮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거리가 좀 먼가요?
약간 아주 약, 여러분 어떠세요? 음, 약간
네.
네, 약간 멀게 느껴지네요.
네. <laughs> 네, 그나마 노래가 조금 근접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 혹시 증명해 줄 수 있으신가요?
네, 그러면 즉, 즉석으로 짧게 그러면 예, 여러분, 덕성여대 여러분을 위해 그럼 짧게 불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곡을 불러주신 건가요?
어, 포맨 Baby Baby? 네.
아, 어, 이거 세레나데 곡 아닌가요?
짧게. 예. 네, 뭐 세레나데 하려고. 예.
아, 그럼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시는 분 앞에 가서 세레나데니까 무릎을 꿇고.
네. 무릎을 꿇고요?
네, 세레나데잖아요. 안 그래요? 네. 가장 마음에 드시는 분 앞에 가서 해주세요. 그렇게 예쁜 지현 씨도 있고, 혹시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시나요?
어, 여기 계단이 어디 있죠? 계단이
남자답게 멋있게 점프하시면 돼요. 네.
어, 과연 어떤 분 앞에 가게 될지.
네.
어떤 분일까요?
네, 이분한테 그럼 제가
네, 무릎을 꿇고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까 닮았다고 하신 보람이 있네요.
네가 너무 고맙잖아. Oh baby, 네가 너무 예쁘잖아. 우, 눈을 뗄 수가 없어. 내 눈에 너만 보여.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 대단하십니다.
어, 우리 관객분들 반응이.
멋있게, 남자답게. 네.
어, 어디 가시나요?
네, 남자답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laughs>
네.
어, 우리 관객분들 반응이 정말 좋은데요. 다른 분들 못 받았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그런데 또 이렇게 부드러움에서 박, 티셔츠 씨한테 밀리시면 안 되죠, 박유천 씨.
네.
아,
뭔가 하나 보여주셔야죠.
아, 아 저는 이렇게 좀 오그라드는 거 안 하려고요. 네, 제 스타일이 아니라 이거는 저는 이 친구가 좀 이렇게 감미롭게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재미 위주로 한번 성, 네.
또 매력 있네.
성대모사를 한번 짧게 지금 떠올랐는데,
아, 성대모사요. 네, 여러분 모두 눈을 감고 한번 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어, 환희 씨 아시죠, 여러분? 환희 씨가 좀 감기가 걸려가지고 끙끙 앓고 있는 환희 씨를 제가 성대모사를 해볼게요. 짧으니까 집중해 주셔야 돼요.
네, 아우, 네, 감사합니다. 정말 아파 보여요. 혹시 하나 더, 하나 더 없을까요?
그거 저희 반응이 좀 약한 것 같은데 최홍만 한번 가죠. 최홍만.
수영만.
아, 최홍만 가능하죠. 예.
네.
최홍만 목소리 아세요, 여러분? 최홍만 씨가 약간 덩치랑 약간 목소리가 굵으신데 한번 이것도 짧아요. 집중하셔야 돼요.
너무 떨지 마시고요.
어, 어 지금, 지금 시동 거시는 건, 시동, 시동.
어, 예, 시동.
네네.
어, 통화가 너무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여러분 비슷한가요?
네, 아, 여러분 지금 반응이 너무 좋은데, 그러면 아픈 환희가 최홍만을 흉내내는 거 한번 가볼까요?
아, 아, 이런 거 없었는데, 잠시만요.
네.
여러분 원하시죠?
아, 아, 그러면은 제가, 아, 잠시만, 이거, 이거는 너무 갑작스러워서 제가. 그러면은, 환희 씨가 하동균의 그녀를 사랑해줘요를 부르는,
네. 네.
네, 그걸 한번 제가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해볼게요.
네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랑해줘요, 사랑해줘요.
감사합니다. 아, 네, 정말 이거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네.
네, 정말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셨는데요.
네, 이제 다음 참가자 프로필 영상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